네, 오늘은 임대차 3법이 본격적으로 시행되면서 많이들 오가고 있는 이 전세 퇴거 위로금에 대한 문제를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이번 법 개정으로 세입자들에 대한 권리가 많이 강화가 됐죠. 계약갱신 청구권, 2년 동안 더 사실 수 있는 권리가 보장이 됐고요. 또 이때 계약갱신을 하면서 임대료도 5%까지밖에 올릴 수 없는 그런 규정들이 시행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집주인이 지금 살고 있는 세입자를 내보낼 수 있는 방법, 즉 계약갱신을 하지 않고 내보낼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제한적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본인이 실입주할 경우에는 내보낼 수가 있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세입자들이 2년 더 사는 걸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주로 문제가 되는 게 집을 매매하는 경우입니다. 현 세입자가 임대차 만료 6개월에서 1개월 전에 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면요, 이 집이 그 후에 매매가 되면 새로 집을 산 새 집주인도 그 집에 당분간, 즉 2년 동안은 들어가서 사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문제가 생기고 있고요. 전세 낀 집들은 잘 팔리지가 않습니다. 최근에 이 집을 팔기 위해서 집주인들이 이 세입자들을 위로금이라고 할까요? 사례금을 주면서 내보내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홍남기 경제부총리조차도 이 사례금이라고 할까요? 이 돈을 주고 세입자들을 내보냈다고 합니다. 홍 부총리는요, 경기도 의왕시 아파트를 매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전세를 낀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세 세입자가 바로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해서 집을 팔기가 참 곤란한 상황이 됐던 거죠. 그래서 이 소정의 위로금을 주고 이 세입자를 내보낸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본인은 개인사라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정확히 밝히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또 청와대 청원을 통해서 도대체 위로금을 얼마를 줬는지 뭐 이런 것을 밝히라는 그 청와대 청원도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이 경제부총리가 뒷돈까지 주면서 세입자를 내보내는 게 과연 옳으냐 이런 지적도 있었습니다만, 현행법상, 즉 세입자 권리가 이렇게 많이 강화된 이상 이런 돈들이 주지 않으면 세입자를 내보내고 또 집을 팔기가 쉽지 않아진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이 전세 퇴거 위로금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할 수 있다, 이런 보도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홍남기도 논란 빚은 전세 퇴거 위로금에 세금 매기나 로또 당첨같이 세금 매긴다, 뭐 이런 보도들입니다. 근데 갑자기 로또가 여기서 왜 튀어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로또에 대해서도 세금을 매기는데요. 기타소득이라는 세목으로 세금을 매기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전세 퇴거 위로금이 기타소득으로 봐서 거기에 대해서 과세를 할 수 있다, 이런 보도들인 것입니다. 기타소득이라는 게 뭐냐? 주로 통상적인 소득과 좀 별도로 좀 뜬금없이 발생하는 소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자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이런 것들을 제외한 소득입니다. 주로 뭐 상금을 받았다든지 현상금을 받았다든지 복권, 뭐 경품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뭐 저같이 직장 생활하는 사람이 어디 다른 데 가서 강연을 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주로 기타 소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요, 위약금도 있고요, 배상금도 있고요, 사례금도 있습니다. 이렇게 좀 일상적인 소득에서 벗어난 좀 별도의 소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국민의힘 추경호 의원이죠. 기획재정부 차관까지 지내신 분인데 이분이 기획재정부에 질의를 했습니다. 이 전세퇴거 위로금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느냐 그랬더니 기획재정부에서 답변을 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이 문제는 임대차 계약의 내용이나 목적 등에 따라 이 전세퇴거 위로금의 성격에 따라 사안별로 과세 관점의 사실 판단에 따라 달라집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따라서 이게 과연 과세 대상이 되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 된다. 하지만 이 구체적 사례에서 이게 만약 기타소득에 해당하는 위약금이나 또는 배상금, 사례금에 해당한다면 기타소득으로 과세할 수 있다. 이렇게 답변을 한 겁니다. 이것 때문에 보도들이 난리가 났죠. 기획재정부 얘기는 한마디로 이겁니다. 소득세법에 위약금이나 배상금, 사례금은 기타소득으로 봐서 과세를 하고요. 세율은 20%입니다. 20%로 과세를 하는데 아직은 이 전세퇴거 위로금이 위약금, 배상금, 사례금에 해당되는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사안별로 판단해서 저기에 해당한다면 당연히 과세해야 된다. 이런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기사들이 많이 났고요. 비판적인 댓글들도 많이 달렸습니다. 과연 이게 과세가 될지 저도 궁금해서 기획재정부 관계자, 실무 책임자하고 한번 통화를 해봤습니다. 그분의 얘기를 들었는데요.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과세를 한다 그러면 세율이고요. 20% 세율로 과세를 합니다. 이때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전세퇴거 위로금으로 받았다 그러면 1,000만 원에 20%를 그냥 곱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 발생한 손해는 제한다 그럽니다. 자기가 이제 그 나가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나가게 되면서 발생하는 손해. 예를 들어서 그게 500만 원이라고 하면 위로금 받은 1,000만 원에서 500만 원을 뺀 500만 원에 대해서 20%를 곱해서 세금을 납부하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로 발생한 손해라는 게 매우 주관적이고 무슨 영수증이 첨부될 수 있지 않기 때문에 정말 좀 애매모호하더라고요. 모두 다 뭐 전액 다 손해를 봤다고 주장을 하겠죠. 그럴 경우에 실제로 과세가 의미가 없게 될 가능성도 매우 크게 보입니다. 기획재정부 관계자 얘기는 실제로 과세가 쉽지 않을 것이라고 좀 회의적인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게 무엇보다 개인 간 거래이기 때문에요. 일단 포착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집주인하고 세입자하고 뭐 이사비니 사례금 명목으로 오가는 돈을 과세당국이 포착해서 여기에 기타소득세를 매긴다? 솔직히 현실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발생한 손해를 제해야 되는데 이 실제 발생한 손해라는 게 매우 주관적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계산하기도 쉽지 않고요. 지금 정부는 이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에 대해서 기타소득세를 매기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이건 거래소가 있기 때문에 거래에 대한 포착이 가능한데 이런 전세퇴거 위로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과세 영역으로 끌어들이기에는 뭐 실제로 기술적인 문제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최근에 보도되고 있는 이 전세퇴거 위로금에 대한 과세 문제는 당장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이걸 로또처럼 세금 매긴다고 하는 보도는 조금 지나치게 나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논란이 되고 있는 이 전세퇴거 위로금에 대한 과세 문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 제도 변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많이 혼란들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숙지하셔야 피해를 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속고살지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